자, 링컨 엠케이엑스 이 차량은 저희 제품 거의 다 장착한 차량입니다. 어, 항상 매장 방문하셔서 장착하셨었는데 오늘 이 차량 한 대 하고요. 어, 봉고 쓰리 이 차량 한 대, 봉고 쓰리 이 차량 한 대 하고요. 그리고 칸, 렉스턴 스포츠 칸, 일단 요 세 대를 오전 중에 작업할 겁니다. 어, 작업 완료 후에 또 영상 찍도록 할게요. 사장님, 링컨 엠케이엑스 몇 년식이죠, 사장님?
십이 년식인가?
십이 년식, 십이 년식이고 키로수는 이제
어, 안 나오나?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이십이만 육천,
이십이만 육천. 어, 저희 모터브레인즈 제품 거의 뭐 전 제품 다 하신 고객님이신데, 아, 오늘 정말로 감사하게도, 어, 지인분들 추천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한 여기서 다섯 대 작업할 것 같고요. 사장님 차량은 뭐 저, 저희께 웬만한 게 돼 있기 때문에 고스트 알파 배기 신품 나온 거 지금 열두 장, 요거 삼천 씨씨인가요?
삼천팔백.
삼천팔백. 아, 씨씨가 높습니다. 열두 장, 배기 열두 장 했습니다. 뭐 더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 정도만 하시고도 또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배기 열두 장만 장착하고 지금 테스트 주행 나왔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게 이제 고속에서 쫙 밟으면 아까 사장님 말한 대로 뒤로 쫙 붙는 느낌 나면서 막 밀어줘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예, 예, 부드러워져요 또.
음, 지금 좀 약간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, 예.
<laughs>
음, 우리는 좀 예민해가지고 적응하고.
아. <laughs> 그러니까 하셨던 분들은 이제 저희 제품을 아니까 매장에 오셔서도 아이, 나 안, 안 타봐도 돼. 그러고 그냥 가시거든. <laughs> 근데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고객분들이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걸 갖다 그대로 다 고객분들이 말하는 거짓말이 아닐 것이다 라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니까 짧게라도 타보시면서 효과를 느끼셔야 저희도 마음이 편하고. <laughs> 여기도 벚꽃이 이제 피는 거예요?
아, 이제 지는 거예요.
지는 거죠? 네, 그렇죠. 저희 우리 남양주만 해도 이제 펴요. 이제 폈어요, 이제.
우리 낚시 가는 데 가면 이제 피기 시작할 거예요.
아, 그래요?
태안이 겨, 음, 추워요.
아, 태안도 좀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
바닷바람 때문에.
아, 날리는구나. 벚꽃이 날리네.
음, 지금 이제 입, 입, 입 나오잖아요, 지금.
아, 그렇구나. 언제 기회 되면 사장님 그 배 한번 가보고 싶은데. 한번 가면 몇, 몇 분에서 가신다 그랬죠?
음, 낚시 여섯 명도 가고, 뭐, 네 명도 가고, 최고 많이 갈 때는 쭈꾸미 같은 여덟 명도 가고,
어... <laughs> 아, 쭈꾸미.
어, 소리가 틀려져.
네, 소리가, 그리고 또 배기 음이요, 되게 고급스럽게 바뀌어요.
어, 해버려.
네, 하면서 힘이 남아돌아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타보시면. 고속도로 올리면 더 많이 느껴요, 그거를. 그리고 등허리 딱 대보고 한번 조금 밟아볼까 하고 쓱 밟으면 이렇게 치고 나가는 게 뒤에서도 막 밀어주는 힘이 더 틀리게 느껴져요. 제 차가 삼천 씨씨인데 열여덟 개 붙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저도 원래 운전을 얌전하게 하는 스타일인데 그게 재밌으니까 자꾸 밟게 되더라고. <laughs> 막 치니까.
나는 기, 나는 기름 먹어도 안 밟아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평상시 운전하는 대로 하게 되면 이 배기하고도 연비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 많이 듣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타보시면 알 거예요, 사장님. 그리고 타보시고 괜찮아지고 하시면 또 전화 한번 주십시오. 네. 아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이게 진짜 한 명 소개시킨 것도 엄청나게 힘든 일인데, 왜냐면 안 믿거든요. <laughs>
이 사람들이 나를 믿으니까 하는 거야.
그러니까요. 아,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, 정말.
이 개인 간에 못 믿으면 절대 안 들어요.
맞아요. 맞습니다. 맞아요.
아무리 정보 있다 해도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개인 택시 하는 사장님이 그렇게 소개시켜 주겠다고, 자기 자신이 있다고, 나 영업하겠다고 너무 좋아서 <laughs> 한 달, 두 달치 기름 넣은 거를 다 영수증에서 가져오신 거예요. 연비 이렇게 줘 사람들 다 보여줬대. 그래서 얼마 들었냐니까 얼마 들었대. 그러니까 그분도 처음에 와서는 라파 플러스원만 하고, 그 다음에 뭐 어, 유속증강기 타 하고 막 이렇게 할 때마다 틀려지니까 그렇게 열변을 토했는데 결국에 한 명도 소개 못 시키더라고.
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<laughs> 자기 그 택시 모임도 있고 뭐 이러니까 자신 있다 그랬거든요. 그게 그만큼 어려워요, 이게.
아니, 나는 연비도 연비인데 일단은 힘이 되면은 운전이 편하니까.
그 운전이 편해지죠. 그게 스트레스 안 받고 운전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거예요. 태, 그, 아니, 그쪽이, 저기 뭐야, 임자도 거기 낚시하러 가실 때도 이 차 끌고 가시는 건가요?
임자도는 낚시 못 가요. 일하러 간 거예요.
아, 일하러 가시는 거고, 태안 그쪽에 낚시 가실 때?
태안하고 이제 서천이나 이런 쪽.
아, 서천, 그런데, 아. 지금 아마 덜 밟아도 차 잘 나갈 거예요. 항속 주행도 더 길어지고요.
지금 막 조금 저희 유튜브에서 문의 오면 도대체 그 이해가 안 간다. 그 배기 그냥 이렇게 해서 감기만 했는데 왜 차가 좋아지냐 막. 기존에 장착하신 고객님들도 그러니까. <laughs>
이렇게 밀어주는 게 조금 낫네.
그렇죠. 이제 고속에서는 더 많이 느낄 거예요, 사장님. 지금 이제 얌전히 밟고 다녀서 그런 거고.
이게 원래 고속에서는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
네네.
좀 밀어주는 게 덜 했었거든.
구간입니다.
네, 이제 그게 더 좋아질 거예요.
이게 그러고 이제 좀 팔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좀 밀어주는 게 더 느껴졌었는데 이 차가, 이 지역, 이 차가 그랬거든.
한번 타보세요. 네.
원래.
네네네.
좀 나아진 것 같은데 이제 고, 이제 고속을 달려봐야.
그렇죠. 고속 한번 달려보시고 딱 하면 아실 거예요. 여기서도 한번 순간적으로 쭉 밟아보세요. 힘, 힘 써주는 게 뒤에서 틀려요.
예.
어디로다?
예, 인천 갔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.
자, 영상 전화 오셨으니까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왔다 갔다.
Swear I won't forget this, why do I regret this? In my mind reckless, thoughts are feeling endless. Sitting up I'm breathless, anxiety's infectious. I feel so defenseless, betrayed and embarrassed. I hate being open, I hate being broken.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emotion. Anger ain't a potion, rub it on like lotion. I can feel it soaking, reopen, the scars have awoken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
Let's go! I need time to deal, the pain makes it real. I don't wanna feel, I just wanna kill the bad thoughts and steal a good thought and meal. I'm just lost, I feel, I'm just lost, I feel. I need time to heal, I can't steer the wheel, cause this drive it kills, and it gives me chills. A nice road it feels, I slip off and peel and crash all the steel. Will I ever heal?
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Swear I won't forget this, why do I regret this? In my mind reckless, thoughts are feeling endless. Sitting up I'm breathless, anxiety's infectious. I feel so defenseless, betrayed and embarrassed. I hate being open, I hate being broken. I feel like an ocean, filled up with emotion. Anger ain't a potion, rub it on like lotion. I can feel it soaking, reopen, the scars have awoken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
Let's go! I need time to deal, the pain makes it real. I don't wanna feel, I just wanna kill the bad thoughts and steal a good thought and meal. I'm just lost, I feel, I'm just lost, I feel. I need time to heal, I can't steer the wheel, cause this drive it kills, and it gives me chills. A nice road it feels, I slip off and peel and crash All the steel, will I ever heal?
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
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 'Cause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
Swear I won't forget this, why do I regret this? In my mind reckless, thoughts are feeling endless. Sitting up I'm breathless, anxiety's infectious. I feel so defenseless, betrayed and embarrassed. I hate being open, I hate being broken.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emotion. Anger ain't a potion, rub it on like lotion. I can feel it soaking, reopen, the scars have awoken. I can't move on till I let go. I feel so lost, never at home. Need to be strong, every breath hold.